안녕하세요. 행복한 지구를 꿈꾸는 포시티브의 포시입니다. 자, 오늘은 타로카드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앞으로 시리즈로 해서 타로카드 시리즈로 해서 몇 개 동영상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타로카드 많이 들어보셨죠? 자, 타로카드는 자기 현재 생각이나 여러가지 문제를 반영한 거울이라고 예전부터 좀 얘기를 했습니다. 옛날에는 평상시에는 집시와 예언가들이 주로 사용을 했고요. 자, 타로카드를 보시면 앞에 타로카드가 있는데요. 이걸 택이라고 합니다. 묶음이라고 하겠죠. 묶음이라고 얘기를 하고, 타로카드는 총 저희 트럼프처럼 78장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메이저 아르카나라고 해서 22장, 그 다음에 마이너 카드라고 해서 56장, 총 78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메이저 카드, 메이저 아르카나, 발음이 좀 어려운데 메이저 카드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인생의 다양한 과정을 조금 표현한 거고요. 마이너 아르카나라고 해서 마이너 카드는 일상적인 삶의 모습들을 그냥 반영한 카드가 되겠습니다. 자, 카드를 하나 예로 들어서 볼까요? 자, 이 카드를 보시면은 지금 라이더 웨이트라는 카드인데, 이 모든 카드의 상황에 대해서 아주 정확히 묘사되어 있어서 아주 보기 좀 쉽게 돼 있죠. 카드는 사실 타로 카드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요런 카드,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 중에 요런 카드도 있는데, 이는 rabbit 타로 카드라 해서 토끼 카드예요. 이거 보시면은 이거하고 요거하고 사실은 제목은 같습니다. 제목은 같은데 다양하게 좀 표현이 있죠. 그러니까 타로 카드라 해서 딱 하나만 있는 건 아니고 되게 여러 가지인데 자기한테 맞는 그런 카드를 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타로 카드를 보시면은 그림이 잘 돼 있죠. 이것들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조금 같은 카드라도 여러 가지로 나타날 수 있는데요. 각 카드에 담긴 숫자가 있죠. 이 숫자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내용, 그림이 있습니다. 여기서 해석하는 사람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지만은 키워드가 발생을 하고요. 키워드를 해석하는 사람이 논리적으로 또는 순간에 있을 수 있는 직관적인 이러한 것들을 사용해서 다양하게 상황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타로 카드를 보기 전에 타로 카드의 특징과 키워드 그리고 의미를 조금씩 조금씩 나눠가지고 한 장 한 장씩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알아보면 타로 카드 저희가 이제 보통 점을 볼 때 여러 장 가지고 점들을 보는데, 타로 카드를 보는데, 초보자들은 한 장 내지 두 장만 가지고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위해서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로 카드는 해석이 질문자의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변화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주로 공통적인 내용들 위주로 좀 얘기를 드리겠고요. 또 카드의 역방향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역방향은 카드를 이제 질문한 사람이 뽑았는데 뒤로 뽑으니까 반대로 이렇게 뽑히는 경우도 있죠. 역방향, 이게 역방향 카드라고 하는데 이것도 해석을 하게 되는데, 보통 때는 해석을 하게 되는데, 즉 이제 이게 역방향이고 요것이 정방향인데, 역방향, 정방향은 보통 이제 반대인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해석의 다양성을 위해서 역방향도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카드를 좀 알아보겠는데, 자, 그럼 메이저 카드 중에 0번 카드, 자, 이 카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Fool 카드, 바보 카드라고 하는데요. 제가 각 카드마다 설명을 드리는 방법은 첫 번째로 이제 그림을 좀 설명을 하고요. 그림을 보면 어느 정도 키워드가 좀 나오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금전운, 돈, 금전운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직장운, 취업 같은 거 이런 것들 좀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연애운, 이렇게 해가지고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방향, 반대 방향은 어떻게 해석하는지 좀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정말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중간중간에서 질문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다른 카드와 결합을 해서 좀 예시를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결합해 설명하는 것들이 부자연스러울 수 있겠지만 아주 간단한 것부터 좀 해드릴 테니까 한두 번 계속 하다 보면 여러분 재미있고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0번, 자, 0번 풀카드부터 좀 시작하도록 하죠. 자, 보시면, 자, 그림을 좀 설명을 해드릴까요? 어디에 있나요? 지금 낭떠러지기에 지금 어느 한 사내가 있죠. 표정은 어떤가요? 무서워하고 있는 표정인가요? 자, 표정을 보면 아니죠. 좀 즐거워하기도 하는 그런 표정을 짓고 있죠. 자, 어디를 보고 있나요? 저 위쪽. 자, 위쪽 하늘을 보고 있죠. 높은 이상을 뜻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좀 비현실적인 그런 느낌을 줄 수도 있는 그런 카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 사내는 주변을 그렇게 의식하지 않고 행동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낙천적인 것 같고, 어떻게 보면은 손해나 실패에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단순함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근데 이 사내는 아래쪽을 한번 보시죠. 아래쪽 낭떠러지기가 있죠. 자, 낭떠러지기는 아직 보고 있지 않죠. 현실을 어느 정도 직시를 해야 되는데 현실을 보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고 있네요. 보이고 있어요.
자, 손엔 뭐가 들어있죠? 흰 꽃이 들어있죠? 누구에게 줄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새로운 만남이 있겠다는 그런 의미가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연애운을 해석할 때 조금 이런 것들을 곁들여서 설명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막대기 뒤에 자, 보자기가 있죠. 보자기가 들려있는데 이건 뭐냐? 아마 여행을 가겠다는 여행의 시작의 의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되고 새로운 시작을 의미할 수도 있고요. 자신감이 있어 보이죠. 근데 여행을 가면서 보자기 자체가 너무 작다는 느낌이 들죠. 준비가 부족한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그림을 설명하면서 몇 가지 키워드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 나오죠. 즐거워 보이고요. 높은 이상을 보고 있지만 약간 비현실적인 것 같고 낙천주의적인 것 같고 단순한 것 같다. 자, 새로운 시작이 되겠지만 준비는 좀 부족한 것 같고 새로운 만남도 있겠고 이런 것들 하면서 하나하나 그림을 보면 자, 직관적으로 생각나는 것들 그런 거를 뭐 염두에 좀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그림을 보시면은 자, 옷을 보시죠. 광대 옷이죠. 광대 옷. 자, 사실 이런 옷은 좀 특이하죠. 특이한 옷이고 정상적이지 않은 그런 옷이죠. 자, 이것도 약간 준비가 되지 않은 그런 듯한 느낌이 됩니다. 드네요. 자, 주변을 볼까요? 주변을 보면은 낭떠러지기가 있죠. 낭떠러지기는 뭐 좋은 건 아니겠죠. 앞으로의 고난을 좀 표현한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태양. 태양이 있습니다. 태양이 있습니다. 태양. 태양은 이 카드 전체적으로 보면 태양이라는 의미지는 굉장히 축복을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개가 있죠. 개. 개. 자, 개는 즐겁게 보이네요. 굉장히. 자, 즐겁게 보이고, 그러나 뭐 이건 짖고 있는지 안 짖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사내는 요 개에 대해서 좀 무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숫자 0. 숫자 0이 있죠. 숫자 0은 어떻게 보면 무한의 수, 출발이나 시작을 의미하는 그런 숫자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요 그림에서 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그림의 해석이랄까요? 그림의 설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들을 자, 금전운, 직업운, 그 다음에 애정운 해가지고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간단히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금전운은 보면은 아쉽지 않을 만큼 좀 있다. 즐겁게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고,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무계획적으로 사용하면 빈곤할 수 있다. 이런 것들도 한번 무계획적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경솔한 지출이나 충동 구매에 주의를 해야 되고 당장 큰 손해를 볼 수 있다. 하여튼 풀카드는 좋은 의미도 있지만 이렇게 금전적으로는 좋지 않은 의미가 조금 있습니다. 이거 만약에 금전이 역방향 거꾸로 카드가 오면은 지금은 돈이 좀 굉장히 어렵지만 조금씩 벗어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구체적인 계획만 세우면 점점 좋아진다. 이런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직업운은 어떨까요? 직업운은 새로운 업무를 부여받는데 자신의 분야와는 조금 다른 새로운 좀 업무가 나올 것 같고요. 계획성이 없는 진행으로 조금 걱정이 좀 많이 있을 것 같고, 확실한 것만 손대는 것이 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역방향 거꾸로 나온 것은 우유부단함이나 나태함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애정운은 경솔한 언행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서로 화낸 일이 없는지 화내는 일이 없었는지 그런 것들 한번 생각해보고 상대방에게 푹 빠지는 그런 운이 되겠습니다. 자, 거꾸로 역방향은 어떻게 될까요? 반대로 나태함 계속 얘기 나오는데 나태함으로 서로 안 좋게 갈 수 있으니 조금 꼼꼼히 챙겨야 되는데 그런 거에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남들이 말려도 지금까지 해온 연애가 점점 이제 후회되기 시작한다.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카드를 가지고 해석을 했는데, 자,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간단히 좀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카드 3개를 가지고 자, 뽑았다고 가정을 하고 이 카드 3개가 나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카드, 자, 풀 바보 카드하고, 자, 그 다음에 여왕 카드하고 태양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3개 나왔는데 이거는 보통 3개의 카드로 할 때는 과거, 현재, 미래 이런 것들로 해석을 할 수도 있고요. 이런 질문자의 질문 내용처럼 오늘 하루 운세는 어떨까요? 그러면은 아침, 점심, 저녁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 카드를 보면 바보 카드는 아까 많이 나온 내용인데 새로운 상황이나 기대나 기대감이나 이제 그런 기회 카드 이런 게 될 것 같고요. 여왕 카드는 나중에 배우겠지만은 풍요나 결실이나 만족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선 카드, 태양 카드는 충만함, 아까 축복 이런 카드라고 얘기했죠. 그런 카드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자, 그럼 아침에는 어떨까요? 자, 아침에는 1번 카드는 하루에 대한 당신의 이제 희망과 걱정을 나타내는데 의외의 상황이 벌어질 것 같다는 기대감으로 이제 집을 나선다는 그런 의미가 있을 수가 있고요. 2번 여왕 카드는 풍요, 결실, 만족한다, 이런 것 때문에 당신에게 굉장히 유리한 일을 겪게 되고, 밤에는 축복, 충만 이런 것들이 있죠. 밤에는 아주 만족스러운 마음으로 귀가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해서 대체로 굉장히 좋은 의미의 카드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첫 번째 풀, 바보 카드에 대해서 이상으로 마치고 다음 카드 또 기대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